이게 인천 송도 컨벤션에 왔거든요. 자유마을 대회가 있어갖고 이제 우리 실행위원장들 이제 음, 총동원령이 내려서 이곳에 왔는데, 이제 올 때는 이제 같이 이렇게 동행을 해갖고 차량으로 왔거든요. 그랬는데 갈 때는 홀딱 자기 먼저 가버려서 이제 이제 저 혼자 가게 되었거든요. 근데 저쪽에 지금은 이제 내가 이걸 찍는 곳이 별로 그렇게 아름다운 곳이 안 찍히고 막 이렇게 철벽 있는 그런 곳을 지나가게 되니까 그러기는 한데, 아까는 진짜 좋은 곳을 지나왔거든요. 그때는 정말 이렇게 막 어, 이런 곳에 누구랑 같이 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에, 저기 멀리 보이는 저 건물들 이렇게 보이지 않으세요? 여기 조금 독특한 것 같아요. 이게 잘 찍히는지 모르겠는데 에, 좀 독특한 것 같은데, 이 롯데마트도 그렇고 저 빌딩들이 되게 좀 멋져 보이고 괜찮은 것 같은데 잘 잡히지도 않고, 그런데 걸어가면서 찍어야 되니까. 예. 근데 저는 이제 어린 시절부터 늘 다니기를 그냥 이제 뭐, 음, 외롭게 혼자서 잘 지내기도 했고, 그리고 뭐 이제 뭐 혼자 뭘 해도 그렇게 꼭 외롭다는 이런 생각을 좀 많이 안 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냥 지금은 잘 견디는 것 같아요. 근데, 근데 그때는 정말 가족들도 있고 형제들도 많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을 때 내가 혼자 외로운 시, 시간을 갖고, 외롭다기보다는 고요한 시간, 좋은 조용하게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해서 그런 걸 가졌는데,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다 떠나버리고 진짜 내가 혼자 외롭게 있어야 하는 그런 때에 이제 내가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이상하게 저도 이제 나이가 먹어서 그런 건지 자꾸 외로운 마음이 자꾸 들더라고요. 음. 음, 저기 앞에서 달려오는 이런 차들 너무 멋지잖아요. 저런 걸 이제 한없이 보고 있으면서 너무 재밌다, 즐겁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갑자기 어떤 때는 아, 왜 이렇게 외롭지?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 보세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예, 같은 장소에 와서 어, 같이 대화를 나누고 그렇게 떠나가게 되거든요. 가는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막 무리져서 다니고 그러지, 나는 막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았어요. 근데 사람들이 다 그래서 그런가 봐요. 어차피 다 왔다가 뭐 또 헤어지고 같이 같은 일을 하다가도 헤어지고 그러는데 왜 그렇게 막 몰려다니려고만 하는지 그게 좀 이해가 좀 안 됐었는데, 진짜 외로워 보면은 그때야 이제 아, 사람들이 왜 그렇게 외로워하고 하는지 그 이유를 좀 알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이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지나갔는데 우리 같은 이제 자유마을 대회를 하고 떠나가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시끄러워서 잠깐 이제 이쪽으로 들어와서 좀 얘기를 하고 가려고 들어왔어요. 근데 인생이란 건 언제나 혼자 왔다 혼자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에, 우리가 가야 할 그곳에는 그곳에는 정말 우리 서로가 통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그렇게 살게 될 건데, 에, 지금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서는, 동안에는 내가 정말지, 음, 홀로 한 분이신, 홀로는 아니지만 하나님 이제 성부, 성자, 성령 삼위로 되신 하나님이시죠. 우리를, 나를 만드시고 나를 기르시고 또 이제 나를 이제 하나님을 알도록 이끌어 주시고, 또 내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 나를 어, 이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도록 어, 이제 모든 죄악을 용서하러 이 땅에 이제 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뭐 이런 분들로 이제 다 이루어지고, 그리고 우리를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알도록 이끌어 주시는 성령 하나님, 이렇게 삼위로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음, 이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하는 이런 삶을 살게 되는 이런 삶을 살 때 그 나라에 이르기까지, 예? 우리가 정말 이렇게 살아갈 때는 정말 외롭고 고독하게 살아갈 줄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잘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쪽문으로 나와서 우리 이렇게
이거 이제 인, 인천 스타트업 파크라고 되어 있는데, 예, 이거 스타트업 파크라고 되어 있는데 멋있어요.
운동 많이 했어.
예.
아까도 거기서 하시더니
네. 예. <laughs> 네네네. 에, 저기
예수 믿으시는 분이?
아니지. 이제 음. 우리 마음에 이제 무슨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었냐면, 내 마음에 늘 이제 하나님 의지하고 사니까 어린 시절부터 많은 가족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지만 이제 나 혼자 이렇게 조용하게 지내는 시간을 너무 좋아하고 이제 이렇게 살다 보니까 그냥 이제 괜찮거든요.
어, 있지만. 음.
근데 진짜 막상 이제 이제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이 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데려가고 예, 예, 떠나는 사람도 많잖아.
음. 음. 떠나가고,
이제는 나이를 많이 먹었으니까 그렇게 예, 있고 막 그러니까 진짜 정작 사람들이 없어지니까 없어져서 내가 조용하게 살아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지가 않다는 거죠.
네네네네. 하늘나라 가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 인제, 인제사 인생이 이렇게 외로운 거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됐다라는 얘기를 내가 이제 주제를 예.
근데 인생은 누구나 외로워요.
아니 그러니까 그, 그러면서 어 그러면서 이제 내가 이제 이제 그런 외로움에 대한 주제로 지금 이제 목사니까
하나님을 믿어도 외롭고.
어, 목사님이세요?
설교하는 거예요. 예.
아,
아이고,
예, 설, 설교하면서 가는 거예요, 지금 주,
아이고.
감사합니다.
유튜브 설교.
설계 주, 주제거리가 많이 생겼겠어요, 오늘.
예, 예. 예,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잠깐 들어오는 마음을 가지고도 이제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해요.
설계 주제거리가. 어,
저희, 저기 뭐야, 저희 유튜브 김채숙 티비 이렇게 조회하면은, 예, 예, 그래요?
응. 아니, 들어봤어, 김채숙 씨. 어, 그분이구나.
예, 예, 맞아요.
유튜브에 올라오더만.
그래요?
응, 보지는 않았는데.
보셨어요? <laughs> 좀 봐주세요.
이름은 들, 들어.
아니, 왜냐면 시청 시간이 있어야지. 구독자 수는 엄청 늘어났어요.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났는지 모르겠어요. 저기 유튜브만 하는 사람도 그렇게 많은 구독자.
우리 컴맹이야. 그래, 몰라, 그런 걸.
어, 어, 어.
근데 하여튼 김채숙 씨는 봤어.
근데 이제는 이런, 이런 거 봐야 돼. 봐야지.
어, 이제는 맞아.
많이 봐야 돼. 그래야지 좌파한테 안 뺏겨요.
이렇게 목사님이 훌륭하셔.
예.
잠깐을 봐.
잠깐을 봐도 훌륭하시잖아, 인품이. 인품, 인성이.
<laughs> 그래요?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이게 봐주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목사지만 이 설교도 해야 되고 막 이제 교회도 해야 되는데 이 애국운동 하느라고 쫓아다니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요.
얼굴에 나타나. 개척교회 하시나요?
개척은 해놓은 지가 오래됐고 한참 또 부흥도 했는데 이제 남편이 돌아가는 바람에 좀 쉬었어요.
음. 아이고.
그러니까 다시 또 재개를 해야 되는데 이거 하느라고 못해 내가 지금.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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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 음, 그래요.
저기 채숙 씨 내가 유튜브 볼 테니까 사진 한 방만 찍어 찍, 찍읍시다. 기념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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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봤어 유튜브에서. 요거 언니 요거를 누르면 돼. 요 하얀 거를.
알았어요.
응?
응.
사진 찍는 거 아...
찰칵 소리가 안 나왜? 그거.
응.
응.
안 날 수도 있으니까 한 번만 더 찍어.
음, 예,
안 날 수도 있나 봐 그게. 응. 내가 너무 조그마 갖고.
음,
아, 나, 한 번 더
났어?
음,
한 번 더.
찍을게.
음.
몇 개 보내줘요.
네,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채숙 씨 내가 잊지 않고 저거 할게.
네네. 음, 김씨예요.
기억할게.
김채숙 이렇게 조회를 하시면 돼요.
음. 이렇게 훌륭한 음, 만나는
네. 저는 또 이제 혼자 얘기하고 가겠습니다. 네. 예.